자, 오늘은 고카프 입장 첫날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박람회 오는 거라 어, 정말 설렙니다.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같이 구경 가시죠. 고파미르 부스인데 지금 에어 쉘터가 지금 이렇게 있어요. 가격이 백육십팔만 원인데 행사 기간 동안 여기 와서 방문을 하면은 오레탄 도어를 증정한다고 합니다. 근데 보면은 이게 에어 쉘터라서 이렇게 에어 폴대가 이렇게 있고, 또 안에 이너를 안 끼면은 이렇게 상당히 넓게 쉘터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화목난로 조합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어, 안에 폴대가, 에어 폴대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네, 럭스 아웃도어 부스인데 이렇게 티피 텐트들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근데 가격대가 보면은 사십일만 팔천 원이에요. 엄청 가성비인 것 같아. 사이즈는 이거 사 피라고 되어 있긴 한데 네 명보다는 두 명이 적당한 것 같고, 이게 가격이 칠십구만 팔천 원 엑스라지 사이즈예요. 근데 사이즈 안에 들어가 보시면은 굉장히 좀 넓어요. 아, 요새 티피 텐트 하나 사고 싶은데 어, 가격대가 진짜 괜찮은 것 같아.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 칠십구만 팔천 원이면은 재질 같은 것도 어, 쫀쫀한 것 같고 좋습니다. 그리고 앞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어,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어? 이렇게 나무로 레더 스툴인데. 아, 근데 요새 저는 또 이런 느낌의 어, A형 쉘터가 좀 땡기는 것 같아. 가격 삼십구만 팔천 원. 괜찮다. 이것도 보시면 홀잭이랑 전용 가방이 싹 다 포함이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게 화목난로 세팅하시는 분들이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것도 되게 특이하네요. 돔 쉘터하고 티피 텐트하고 결합된 텐트인데 어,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 가격도 너무 싼데요? 육십칠만 원이거든요. 근데 와, 안에 개방감이 와, 진짜 넓다. 근데 이렇게 지금 잠깐 좀 돌아보니까 어, 가격대가 경쟁력 있는 그 회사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진짜 가격 대비 텐트들이 괜찮은 게 너무 많네요, 진짜. 제드 부스거든요. 제드가 또 이제 유명하잖아요. 도킹 쉘터나 도킹 차박 텐, 차박용 텐트로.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오토 듀얼 플러스 이십사만 구천 원이거든요. 이게 그 모델인 것 같아요. 이 차에 도킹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좋은 점이 여기를 이렇게 할 수가 있네.
메쉬로. 그래서 여기 안에 막 벌레나 이런 거 못 들어가게.
아, 그럼 차에서 자고 여기 전실에서 음식 해먹고 하는 거예요?
그치 그치. 티맥스 이엑스. 이거 대형 리뷰싱 텐트인데 진짜 넓다. 이거 봐봐. 아니, 우리가 그랬잖아. 코베아 몬스터가 가성비 최고인 패밀리 텐트라고. 근데 이게 칠십구만 팔천 원이거든?
근데 이거 너무 넓은데?
근데 여기 보면은 여기 천장에도 메쉬 뚫려 있고 여기 전실이 엄청 넓네.
개방감이 좋다.
음. 약간 이너 텐트는 내가 봤을 때 살짝 작어. 이너는 살짝 작은 대신에 이 안에 앞에 전실이 진짜 넓다. 백칠십이만 원이야. 진짜 싸다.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거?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전실을 엄청 넓게 잘 빠졌어. 그치?
음.
에어 텐트가 이 정도 사이즈 다른 노스피크나 뭐 그런 브랜드 가면은 진짜 백만 원 그냥 넘거든?
근데 얘는
근데 칠십이만 원이면 진짜 최고인데? 지금 이 헬로스 슬래그 쉘터가 이렇게 보시면 뒤에 확장 vestibule 연결된 모습이고, 그리고 저쪽 쉘터가 이제 확장이 안 된 그냥 쉘터 모습인데 그냥 일반 쉘터 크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확장해서 쓰는 게 진짜 웅장하긴 하다. 아, 이거 너무 갖고 싶다.
안
어, 재질이 특이한 텐트인데, 어,
약간 패딩 슈트 느낌.
이걸 어떻게 써야 될까? 화목난로를 안에 넣어야 되나? 어떻게 써야 될까? 이 텐트는? 할인은 많이 안 하네, 근데. 그냥 보시면은 박람회 특가로 다 만 원씩, 이건 사만 원 할인하고 거의 대부분 만 원씩 할인을 하고 있네. 이번에 나온 거거든.
이거?
어.
오!
이제 이 난로 위에 이거를 얹으면은 이게 그 열, 대류열 때문에 이게 혼자 팬이 돌아. 그러면 이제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거야. 근데 가격이 사십삼만 구천 원. 음. 만듦새는
부착할 수도 있고 뗄 수도 있는 거겠지?
어, 아니 그냥, 그냥 위에 올려놓는 거야. 어. 뒤로. 위쪽으로 조금. 괜찮아? 이 색으로 하나 주세요. 이렇게 오토바이나 자전거 뒤에다가 이렇게 텐트를 싣고 다니는 것 같아요. 어, 이게 바로 이게 피면은 이렇게 아래 지면하고 좀 떨어져서 텐트를 팝업으로 이렇게 설치할 수 있는 텐트 같아요. 이런 거는 가격이 어떻게 돼요?
아, 요건 이 인용 팔십삼만 원, 요거는 칠십만 원.
사십삼만 원. 아,
떡상을 했어요, 그때.
음.
아, 여기 보면은 그래도 최소한의 그 좀 텐션이 있는 매트리스가 얇게 들어가 있긴 하네요.
살짝 해서 딱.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거는 이렇게 뺐잖아요. 그냥 접으면 돼. 그냥 이렇게 딱 접고 요거 끈을 한번.
마운트리버 야전 침대가 좀 유명한데, 어, 지금 보니까 제가 검색해 보니까 온라인보다 한 이만 원 정도 지금 싸게 팔고 있거든요. 아, 그래서 지금 좀 고민이긴 합니다. 아, 클리포트가 탐나긴 하는데, 아무튼 야전 침대 생각 있으신 분들은 와서 한번 구매 생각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힙한 느낌의 부스를 찾았네요. 어, 의자 너무 예쁘다. 어, 의자 너무 예쁘다.
가죽 라인 같은 경우는 삼십팔만 원에 팔고 있고요.
가죽은요?
네, 천 라인 같은 경우는 지금 십팔만 원에 팔고 있어요.
아, 이게 브랜드가 어디 브랜드인 거예요?
옵스라는 브랜드인데 이게 커미체어랑 일 대일로 완전 똑같은 사이즈로 해가지고.
옵스. 아, 십팔만 원. 몇 번이요?
네, 그럼 다음 번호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천팔십이 분 안 계셔서 다음 번호 뽑도록 하겠습니다. 삼 등.
아무튼 오늘 이렇게 고카프를 한번 둘러봤는데요. 굉장히 그 가격 경쟁력 있는 회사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서 텐트도 굉장히 가성비 있는 제품들도 많고, 또 주말부터 계속 진행되니까 한번 시간 되시면은 한번 오셔서 구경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는 캠핑장에서 뵙겠습니다.